네, 안녕하십니까. 그남자의 찌불놀이입니다. 어, 제가 항상 인사는 물가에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에서 어, 인사를 드리, 드려봅니다. 어, 항상 물가에서 인사드리다가 어, 이런 사무실이란 공간에서 인사드리니까 약간 어색하긴 한데요. 올해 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남자의 찌불놀이. 어, 제가 작년 십이월 달부터 어, 정식적인 아니지만 제가 어, 물낚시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 어, 현장감 있는 영상을 좀 같이 찍어서 보내, 보여드리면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시작을 했고요. 정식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로 해가지고 영상도 업로드하고 어, 항상 물가에서 어, 제가 즐기는 물낚시 그리고 예쁜 선물들에 관해서 영상 촬영해서 어, 그남자의 찌불놀이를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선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어, 배워야 할 게 많은 초보 유튜버입니다. 어, 제가 이 유튜버를 가지고 어, 시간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물가에 가고 싶지만 그런 여건이 안 되셔가지고 영상으로 대리만족하시는 구독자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물가에 나가서 어, 그 생동감 있는 현장, 물가의 현장과 그리고 예쁜 선물들 많이 촬영해서 어, 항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대명절인 설날입니다. 어, 제가 물가에서 새해 인사를 드리면 좋았을 텐데 어, 이번 설날이 또 하필 목, 금, 토, 일 이러더라고요. 저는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날 낚시를 가다 보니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낚시를 가서 영상을 찍게 되면 새해 인사가 좀 늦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먼저 어, 물가가 아닌 음, 저의 근무처인 사무실에서 영상 찍어 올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새해에는 새해 오복, 새해 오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다 기록갱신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물가에 나가시면 저희가 노지 낚시다 보니 뭐 그렇게 물에 빠질 위험이나 큰 위험 요소는 없다고 생각되지만 그래도 언제나 안전한 낚시 생활 그리고 깨끗한 낚시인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물가에 나가셔가지고 안전하게 좌대나 아니면은 낚싯대 설치하셔가지고 즐거운 하룻밤 아니면 이틀밤 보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항상 어, 낚시인들이 어, 어, 아주 깨끗했던 저수지나 강가, 수로를 더럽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낚시인은 음, 그런 저희들이 항상 좋아하는 손맛을 볼 수 있는 곳, 그리고 예쁜 선물이 사는 곳에 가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고 항상 주변에 있는 쓰레기까지 주워서 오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못 되신, 아직 낚시인이 잘, 낚시인이 다 안 되신 분들이 계시지만 우리 기본적인 낚시인들은 주변에 있는 쓰레기까지는 다 정리하셔가지고 항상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하시고 돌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남자의찌불놀이도 항상 물가에 가서 안전하게 낚시 즐길 거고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쓰레기까지 치워와서 치우고, 치우고 어, 깨끗한 자리를 만들어 놓고 항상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그남자의 찌불놀이는 다시 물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